33세, 여전히 살아있는 불꽃 손흥민이 이제는 MLS 신인상 후보로 거론됩니다. 이건 상상조차 쉽지 않았던 장면입니다. 프리미어리그를 누비던 그가 이제는 미국 무대에서 다시 한번 전설을 쓰고 있죠. 경기장의 조명이 그를 비추는 순간 관중석은 폭발했습니다. 마치 첫 데뷔전처럼 그 눈빛엔 도전이라는 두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입니다. 33세 손흥민. 그는 정말 MLS의 신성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 오늘 우리는 그 가능성의 불씨가 어떻게 타오르기 시작했는지를 생생히 따라가 봅니다. 손흥민의 이름이 MLS 신인상 후보 명단에 오르기 시작했다는 보도가 전해진 건 지난주 미국 현지 축구 전문지와 한국 주요 매체를 통해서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스타뉴스 코리아의 단독 기사가 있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미국 메이저리그 사무국이 비공식 내부 평가를 통해 이번 시즌 활약 선수 중 리그 첫 해 진입자 중 가장 영향력 있는 선수 5인에 손흥민을 포함시켰다는 것이죠. 그는 토트넘에서 9년을 보낸 뒤 올해 여름 LA 갤럭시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미국 무대 첫 시즌이었지만 손흥민은 데뷔 10경기 만에 8골 6도움을 기록하며 리그 적응기라는 말 자체를 지워버렸습니다. 경기장마다 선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이 쏟아졌고 티켓 예매율은 손흥민의 합류 후 230% 급상승, 클럽 역사상 가장 빠른 흥행 반응이었습니다. 특히 현지 언론들은 손흥민의 존재감을 MLS판 데이비드 베컴 효과라며 평가했습니다. ESPN은 이렇게 썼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MLS를 세계 축구의 대화에 다시 올려놓은 글로벌 아이콘이다. 경기장 분위기도 매번 전율 그 자체입니다. LA 갤럭시의 홈구장 디그니티 헬스 스포츠 파크에는 평균 27,000명 이상의 관중이 몰리고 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 화면에 손흥민의 얼굴이 잡히는 순간 관중석에서는 써니라는 함성이 일제히 터집니다. 입장 장면도 매번 화제입니다. 손흥민은 늘 검은 수트 위에 한국 전통 자개 문양이 들어간 브로치를 착용하고 등장합니다. 한국의 아이콘으로서 MLS를 대표하고 싶다는 그의 의지가 담긴 디테일이죠. 또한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특유의 겸손한 미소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곳 팬들이 저를 환영해주는 게 정말 믿기지 않아요. 하지만 아직 증명해야 할 게 많습니다. SNS에서도 손흥민 열풍은 폭발적입니다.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선인LA, 써니 MLS, 갤럭시 손흥민은 게시물 수가 수십만 건을 돌파했으며 한국 팬들과 미국 현지 팬들의 댓글이 한데 섞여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단순히 한국인 팬만이 아닌 남미계 팬들까지 손흥민이 진짜 선수다, 그의 움직임은 리그의 수준을 끌어올린다라는 반응을 보였다는 겁니다. 이 모든 흐름 속에서 언론은 손흥민이 단순히 유럽 출신 스타가 아니라 MLS의 질을 한 단계 높인 진짜 축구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를 중심으로 벌어진 결정적 순간, 신인상 후보로 거론되게 만든 트리거 이벤트를 살펴볼 시간입니다. 그날은 로스앤젤레스의 하늘이 유난히 붉게 물들었던 저녁이었습니다. LA 갤럭시 vs 인터 마이애미. 손흥민의 MLS 커리어에서 단연코 가장 상징적인 경기, 그리고 그를 신인상 후보로 올려놓은 트리거 이벤트가 벌어진 날이었죠. 킥오프 휘슬이 울리자 경기장은 이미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메시와 손흥민이 한 그라운드에서 맞붙는 순간 세계 축구 팬들이 동시에 숨을 멈췄습니다. 전반 28분 마이애미의 역습이 이어지던 찰나 메시의 왼발에서 벗어난 공이 중원에서 살짝 길게 튀었습니다. 그 순간 번개처럼 달려든 손흥민. 그는 메시의 패스를 인터셉트하더니 단 한 번의 터치로 방향을 바꾸며 상대 수비 두 명을 동시에 제쳤습니다. 관중이 일제히 일어섰습니다. 와! 그의 발끝이 흔들릴 때마다 공은 마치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처럼 궤적을 그렸습니다. 전반 29분 41초 박스 안 우측에서 오른발을 휘두르며 시도한 슈팅. 쏜! 때렸어요. 골? 골입니다. 아, 아. 캐스터의 외침과 동시에 네트가 터졌고 손흥민은 두 팔을 벌린 채 미끄러지듯 코너 깃대로 달려갔습니다. 그 순간 마이애미의 홈팬들조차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미소 대신 굳게 다문 입술로 하늘을 바라보며 마치 난 아직 끝나지 않았다 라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그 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1골 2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3-2 역전승을 이끌었고 경기 후 현지 해설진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33세 신인이라니 농담하는 겁니까? 그는 이 리그의 속도와 수준을 한 경기만에 다시 썼습니다. 직전의 장면을 다시 돌려보면 손흥민의 움직임은 마치 계산된 예술이었습니다. RH 직전 메시의 패스를 읽고 예측. 이 순간 인터셉트 후 드리블 돌파와 슈팅까지 4초 직후 팀 동료들이 달려와 그를 껴안으며 관중석은 흰색 유니폼 물결로 뒤덮였습니다. 그의 표정은 평소보다 훨씬 단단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의 화려함 대신 경험에서 나오는 침착함이 빛났죠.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은 차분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메시와 같은 선수와 같은 무대에서 싸울 수 있다는 건 영광이죠. 하지만 오늘은 팀이 이겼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날의 장면은 단 몇 시간 만에 SNS를 뒤덮었습니다. 트위터 현 X에서는 Son vs 메시, MLS New King, 손흥민 리그를 뒤흔들다가 실시간 1위를 차지했습니다. 수많은 현지 팬들이 이 장면을 두고 MLS의 새로운 서사, 아시아의 전설이 미국을 점령했다고 표현했습니다. 바로 그 경기 이후 MLS 사무국의 내부 평가위원회가 손흥민을 올해의 신인상 후보 잠정 리스트에 올려두었습니다. 그는 단지 득점을 한 것이 아니라 리그 전체의 스포트라이트를 다시 끌어당긴 주인공이 되었던 겁니다. 그날 이후 손흥민의 한 골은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리그의 패러다임 전환을 상징하게 되었죠. 그날 밤 미국 스포츠 방송국 ESPN의 메인 화면에는 단 한 장의 사진이 걸렸습니다. 손흥민이 양팔을 벌리고 코너 깃대 앞에서 포효하는 장면. 캡션은 단순했습니다. The Arrival of Son. 손흥민의 시대가 도착했다. 이 한 문장은 모든 걸 요약했습니다. 그의 골 이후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경기 직후부터 트위터 연 X, 인스타그램, 유튜브 커뮤니티 탭까지 그를 다루지 않는 플랫폼이 없었죠. SNS 반응. 이건 단순한 골이 아니야. MLS의 새 서막이다. My Son is here. 손흥민이 메시를 상대로 이런 장면을 만들 줄은 몰랐다. Son vs 메시. 33세 신인이 리그를 뒤집었다. 베컴이 MLS를 열었다면 손흥민은 그 리그를 글로벌 무대에 다시 올렸다. 현지 언론의 평가는 한층 더 극적이었습니다. LA 타임즈는 다음날 헤드라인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손흥민, 베컴 이후 가장 큰 임팩트. 마이애미의 메시조차 그를 멈출 수 없었다. CNN 스포츠는 방송 오프닝에서 손흥민의 경기 장면을 3분간 단독으로 내보냈습니다. 앵커의 멘트가 인상적이었죠. 그의 슈팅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축구에 대한 헌신 그 자체였습니다. 미국 내 MLS 해설가 출신 알렉스 몰리나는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뛰어난 선수 이상이에요. 그는 MLS의 글로벌 축구의 기준을 들여온 사람입니다. 이 여파는 곧바로 경제적 효과로 이어졌습니다. 손흥민의 경기 다음 날 LA 갤럭시의 공식 온라인 스토어는 선7 유니폼 재고가 전량 매진, MLS 전체 시청률은 전주 대비 68% 상승했으며 한국 내 OTT 생중계 시청자 수는 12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심지어 마이애미 팬조차 우리가 졌지만 축구가 이겼다며 그의 플레이를 칭송했습니다. 선수들과 감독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경기 후 메시가 남긴 한마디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훌륭한 선수였어요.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요. LA 갤럭시 감독 그레그 베니는 기자회견에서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가 팀에 온 뒤 훈련 분위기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선수들이 손흥민처럼 움직이길 원하죠. 한국 언론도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스타뉴스 코리아는 기사에서 손흥민의 MLS 도전은 단순한 이적이 아니라 미국 축구의 지각 변동이라 평가했습니다. 한국 팬들은 밤새 실시간으로 경기를 시청하며 SNS에 그는 여전히 월드 클래스 손이다라는 문구를 남겼습니다. 이 경기와 그 후폭풍은 자연스럽게 과거의 전설적인 순간들과 비교되었습니다. 2007년 베컴이 첫 등장으로 리그의 문을 연 순간, 2023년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로 이적하며 MLS 르네상스를 일으킨 순간, 그리고 2025년 손흥민이 33세 신인상 후보라는 전무후무한 타이틀로 그 흐름을 잇게 된 것이죠. 결국 이 모든 반응의 핵심은 단 하나였습니다. 손흥민은 나이를 거슬러 새로운 리그의 첫 장을 써내려간 남자라는 사실.
그의 존재가 이제 MLS의 중심이 되었고 전 세계가 그의 다음 한 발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MLS 신인상 후보 거론은 단순한 성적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건 리그의 구조를 바꾼 한 사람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첫째, 전술적 변화입니다. 손흥민이 합류한 후 LA 갤럭시는 빠른 역습 중심의 팀에서 점유율과 패턴 플레이를 병행하는 팀으로 진화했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수비 뒤 공간을 공략하고 팀의 패스 템포를 높였죠. MLS 해설진들은 그의 위치 선정 하나가 전술을 바꾼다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둘째, 커리어적 리부트입니다. 유럽에서 정상에 올랐던 손흥민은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신인상 후보라는 타이틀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33세에도 여전히 진화하는 선수라는 증거입니다. 그는 스스로를 다시 실험대에 올렸고 그것이 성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셋째, 경제적 문화적 파급력입니다. 손흥민의 이적 후 LA 갤럭시의 경기 티켓은 완판 행진을 이어갔고 한국과 아시아 지역의 MLS 시청률은 급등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닌 아시아 시장과 북미 축구의 연결점을 만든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마지막으로 축구계에 남긴 인사이트입니다. 손흥민은 MLS는 은퇴 무대라는 고정관념을 깨뜨렸습니다. 그는 이 리그를 자신의 두 번째 전성기 무대로 바꿔놓았고 이제 MLS는 성장의 리그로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의 본질은 하나입니다. 손흥민은 단지 리그에 적응한 것이 아니라 MLS를 세계 축구 대화의 중심으로 다시 끌어올린 주인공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날 밤 그는 증명했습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 전설이며 축구의 무대는 여전히 그의 것이다. 33세, 나이는 숫자일 뿐이었습니다. MLS 신인상 후보라는 타이틀은 단순한 명예가 아니라 한 인간이 도전을 멈추지 않을 때 세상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여준 상징이었죠. 그의 발끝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이제 리그를 넘어서 문화와 세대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축구가 아닙니다. 이건 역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역사 한가운데에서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다시 쓰이는 순간을 보고 있죠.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33세 손흥민의 MLS 도전, 이 장면이 리그의 전환점이라 부를 만한 사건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서는 손흥민의 다음 행보, 그리고 MLS 신인상 투표 결과를 함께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이건 손흥민의 시대, 그리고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